호화, 낯선 팬, 바보데스.
아. 아. <laughs>
저희가 그걸 당연히 알겠죠. 네, 우리 용사님들께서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네, 보면서 되게 개인적으로 되게 좀 죄송했어요.
예. 밸런스 패치는 어떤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것인가?
진힐라에서 솔플로 클리어한 클리어 타임을 본 거예요. 일단 뭐 대표적으로 저희가 솔플의 기준으로 좀 보고 있는 보스 중 하나가 이제 진힐라라서 이걸 좀 가져와 봤고요.
이번에 그 밸런스 패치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그래서 그 직업들을 다시 나쁘게 만들 것이냐, 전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상향 평준화 방식의 업데이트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밸런싱을 좀 불가능하게 만들 정도로 좀 뭐 높은 영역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소폭 깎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뭐 절대로 기존에 되던 게 안 되는 수준의 밸런스 패치는 절대 안 할 거고요.
구조적인 안타까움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직업군들이 있습니다.
현재 유저분들께서 경험하고 있는, 그러니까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의 어떤 구조적 특징이 과연 현재 패턴과 맞는가? 이건 직업적 특징이니까 유지를 하겠습니다라고 계속 이렇게 고집 부리고 나갈 게 아니라 좀 완전히 좀 리마스터급 패치가 필요한 거. 일단 데벤저랑 제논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이것도 약간 저는 구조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좀 되게 쉽게 바로 그냥 못 고쳤던 부분은 어떻게 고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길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실 일단 문제 상황은 데몬 같은 경우에는 그 심볼 쪽에서, 아케인 심볼 쪽에서 효율이 좀 낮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장하시는 데 있어서 좀 그 심볼로 얻게 되는 그런 스탯 상승치가 좀 낮은 문제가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아이템 같은 거 낼 때 뭐 마약 칭호라고 불리는 뭐 이런 거 낼 때 가끔씩 HP 같은 거 좀 가끔씩 빼먹고 좀 내기도 하고 좀 이런 부분도 있거든요.
음. 어머나.
이런 부분들에서 사실 좀 되게 좀 아쉬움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심볼 효율 쪽에서 확실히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뭐 컨텐츠나 이런 거 출시할 때 HP를 항상 좀 잘 신경 쓰자.
음. 음.
절대로 좀 누락하지 말자. 이런 걸로 좀 조치를 해야 될 거라 생각하고요. 리마스터라는 이름이 아니더라도 매달 업데이트해서 그런 구조적인 부분에서 쉽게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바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